아아 빠따이? 예아 yes. 시기시기 아우 아 say 체인지 유서유 체인지 아 저희 콘도에 지금 이 전등이 너무 안 밝아서 전등을 바꾸려고 합니다 아까 로빈슨 핸디맨 가서 이거 사왔어요 어 지금 여기 저희 쓰고 있는게 12와트 짜리고 제가 사온거는 15와트 짜리 입니다 제가 물리교육을 전공했는데 어잘 기억이 안 납니다. 이 와트에 따라서 밝기가 다른 건지 기억 안 나는데 전에 핸디맨 직원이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와트 숫자가 보면 더 밝다고. 그래서 좀 높은 숫자로 사왔는데 바꿔보려고 합니다. 필리핀 이제 보통 서민들 집에 가 보면 이 빛이 굉장히 어두워요. 한국에 비해서. 이렇게 작은 전구를 다들 쓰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둡습니다 집이 지금 저희 집은 그래도 필리핀에서 제가 가본 집 중에서 는 밝은 편이긴 한데 아 그래도 한국보단 좀 어둡습니다 그래서 밝은 거로 바꾸려고요 이 핸드맨에 가면 이렇게 여러 가지 팝니다 9와트 짜리 5와트 짜리도 있더라고요 5와트 7와트 9와트 12와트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요거는 저 베드스페이스에 끼는 겁니다 베드스페이스 너무 밝은 거 하면 이제 뭐 여러 명 살다 보니까 뭐 잠자는 사람이 있고 막 이러니까 너무 밝은 거으면안 좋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약간 좀덜 밝은 거로 낍니다. 거기는. 와, 키가 아나 네. 오, 사이즈

어, 전등 갈고 페이랑 영화 보려고 그랬는데 전등 가는 동안에 베드스페이스 손님이 연락이 왔습니다. 어, 방에 전등이 나갔다고 갈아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어, 그래서 Good evening. It's okay. <laughs> I will change. Are you eating? w oh, o What is this? 어리스디 남게 아 빠따이 아 시시 아니 아이 체인지 유서유 체인지 어 빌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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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이 왜라미니 오케이 갔습니다 가르미나? 아, 와, w s the s r i s the party on d 아. s a l a m Thank you. 아, okay. I know, yeah. I know. She's here now. Yes, t u t you. Ah, uh, uh, uh. maybe tomorrow I will, I will change. You want to see her after? How many minutes? What do you think? No, five minutes. h maybe tomorrow. Maybe tomorrow. Uh. Bye. Good night. 지금 전구를 갈아주고. 어, 다른 베드 스페이스에 어, 이틀 전에 손님 4 명이 들어왔는데 어, 이틀 밤만 자고 간다고 해서 어, 이따 새벽에 떠난대요. 그래서 지금 키를 받고 보증금 돌려주려고 합니다. m e r One, 아유 그리브니, 아, is it okay? Is it okay? <laughs> 아, I want to. it h i n k o e y give me i h e n y t h n k you t h n k give me i will give you deposit a h uh, you give me Later, just you can just leave. You don't need to laugh. You don't need to laugh. Okay. Will you move in again? Don't you don't know. Okay. night ah, Me too? Ah. are you too? One. Mr. One. M R space W-O-N. Yeah. Yan. Thank you. Please comment. Thank you. Uh, oh, tapos. Tapos. Are you eating now? Are you eating? Oh nice man. What is this? 어, oh. 참라참라도 like 참포라도. 아, 참포라도요 yes, yeah. I w a 아 t y o 어 t y h i s um, one is r o a it. t a s t e different. Yeah. 같은데? 네 방금 저한테 연휴 준 손님이 어, 제가 아는 친구가 소개해 준 손님인데 되게 여기 딱 오고, 여기 오고 나서 청소도 되게 깔끔하게 하고 되게 괜찮은 사람이더라고요. 뭐, 뭐, 예전에 저한테 초콜릿도 챙겨주고 사람이 되게 정도 있고 되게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빨리 집에 가서 회이랑 영화를 봐야 되겠습니다.